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되게 이쁜 모습으로 있으신데 어떤 뭐 심경의 변화가 있으셨는지 선생님.
화장 좀 하고 찍으라고 그래서 오늘 나름 열심히 정말 치덕치덕 음, 열심히 분장을 하고 그래도 좋은 모습으로 보이려고.
<laughs> 네. <laughs> 네. 음.
응.
근데 지-
왜냐면 어, 내년에 이천이십이 년 오늘의 주제라서 조금 힘들 내라고 저부터도 모습을 조금 변화를 한번 줬습니다.
음. 그쵸. 음. 네, 좋습니다. 이제 제가 오늘 들고 온 질문은 선생님 말씀대로 과연 임인년에 누워만 있어도 대박나는 띠는 어떤 띠냐 하는 질문입니다, 선생님.
응. 누워있는데 어떻게 대박이 나.
그러니까 그 정도로 누워만 있어도 대박나는 띠, 오늘 그걸 뽑아주셔야 돼요, 선생님. 안 띠지만.
제목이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오케이.
제목이. 어?
그러면은 정말 그냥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좀 가장 기운 자체가 좀 좋은 띠가 있다면 어떤 띠가 있을지 그럼 그렇게 한번 뽑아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응. 개띠.
개띠,
응. 그리고 돼지띠들.
돼지띠, 양띠들.
응. 그리고 양띠들. 응.
어, 박수 일단 한번 한번 쳐주세요, 선생님.
짝짝짝짝짝짝. 주무시기만 하면 안 돼요.
네.
어. <laughs> 그래서 일단 돼지띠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 무엇을 많이 하려고 엄청 뛰어다녔을 거예요.
음.
금전의 복을 많이들 타고 다녔어, 나왔어.
음. 네.
사방에 다 문이 열려서 그걸 누워만 있어도 먹을 수 있는 대박이 나는 띠라라고 저는 표현을 할게요. 음.
어, 아, 그럼 그만큼 돼지띠가 조금 돈을 벌 수 있는 좀 그런 기회들이 좀 사방팔방 좀 많다는 좀 그런 뜻일까요, 선생님?
음, 많아요.
아.
그리고 노하우들이 좀 많은 분들이 많아. 근데 자기만의 고집이 있어요.
음.
근데 그 고집만 내리고 나면 그래도 내년에는 어떤 사람들을 원활히 볼 수 있을 때 이천이십이 년에 어, 많이 동서사방으로 문을 열고 내가 황금을 가져갈 수 있는 띠들이 돼지띠들.
그쵸.
그 문을 열고 들어가면 내가 앉아서 사람을 만나다 보면 누굴 만날래요?
음.
누굴 만날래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과 대인관계 연줄이 되는 귀인줄이 열리게 돼 있어요.
음.
그 부분이 조금 있어.
아, 너무 좋네요.
응.
오케이. 그 다음 띠 선생님 또 개띠 또 뽑아오셨어요.
네.
우리 개띠분들 또 뽑으신 이유 또.
개띠 같은 분들은 정말이야. 너무 힘들어.
아.
너무 힘들어. 변화가 많았던 이 개띠들이거든. 그리고 꾸준해. 워낙 고지식한 분들이 좀 <laughs> 많으시다 보니까 다른 걸 하기가 되게 무척이나 힘드셨을 거예요.
음. 음.
그래도 개띠와 내년에 호랑이띠잖아요. 그래서 삼합이 들어요.
그쵸. 어.
삼합이 들다 보니까 뭐 나의 갖고 있는 어떤 재주를 조금 변화하려고 하는 수, 그리고 나를, 나라는 자신을 조금 평가할 수 있는 수, 이런 걸 봤을 때 되게 개띠들이 내년 이천이십이 년도에 열릴 수 있는 복들이 좀 개띠들이 많아요.
음. 음. 음.
그래서 힘들었겠, 힘드셨을 거예요, 개띠들. 그래도 힘내셨으면 좋겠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아, 좋습니다.
음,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생님 우리 양띠 분들 또 뽑아오셨어요.
네.
네, 양띠 분들 뽑아오신 이유가 또 어떤지.
양띠. 내년에 뭐 아니면 도야. 정말로.
음, 음.
내년에는 그렇게 확실히 나뉠 수 있는 띠가 양띠들이야. 그래서 제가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내년에 양띠들 같은 경우는 문서를 조금 많이 잡으시려고 애써보세요. 어, 자기 스스로 되게 노력하는 파들이야.
음. 음.
그래서 내년에 문서를 움직이고 문서를 쥐어라. 이게 양띠들이거든.
음. 네.
그래서 문서의 운으로 인해서 내년에는 어, 이렇게 앉아만 있어도 복을 갖고 올 수 있는 문서가 조금 많이 열려요.
음.
그러니까 그 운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양띠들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 대박나시라고 그렇게 문서에 조금 발복하시라고, 그게 복이야.
어.
그래서 움직였으면 좋겠어요.
아, 오케이. 좀 자세하게 알려면은 오늘 이렇게 선생님 띠만 말씀해 주셨는데 자세하게 알려면 좀 어떻게 알아야 되는지.
자세하게 아시려면 여기로 오시면 돼요.
아, 그쵸. 그게 아무래도 제일 자세하게 나오겠죠, 선생님.
음, 제일 주, 중요한 거 그 사람의 기운을 보는 게 중요해.
음. 음.
그 사람이 운적으로 어떤 게 움직이는 게 낫냐, 무리를 해서 가느냐, 아니면 이거 그 조급하게 해서 가느냐, 그거에 따라서 틀려지기 때문에 내년엔 정말 조심하고 대박을 가지고 싶으신 분들은 조금 오셔서 기능합을 보시는 게 가장 현명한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또 이렇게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